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결장용 덱을 하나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결장, 많은 분들이 요즘에 많이 재밌게 즐기고 있을 거예요. 지금 소개하는 덱은 공격 이 진영을 쓰는 덱입니다. 이사수 덱이 많은데 저는 이 공격 덱을 짰어요. 그리고 이거의 효율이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합니다. 일단 어느 정도의 효율이냐? 레전드에 진입하기 충분한 덱이에요. 일단 어느 정도의 효율인지 말씀드려야겠죠. 지금 이 영상 지난주 일요일 영상입니다. 구백십이 등으로 마감. 이거 마음만 먹었으면은 한 레전드 사, 한 사백에서 칠백 등 사이? 이 정도에서 마감을 했을 것 같은데 방송 때문에 주구장창 돌렸고 그 와중에 길드전 버프가 빠진 그 결과 구백십이 등으로 마감을 한 겁니다. 이때 당시에는 에반 피해 면역 그리고 덱 똑같이 사용을 했어요. 일시적이지만 삼백 등대까지 올랐던 덱이니만큼 강력함은 확실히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브리핑을 일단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진영, 공격 이, mastery, 공격 다 위로 올렸다는 뜻입니다. 상태 이상 적중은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해요. 약간 안정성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내리는 것도 괜찮은데 전플루디, 전술덱이 많이 보인다 그러면 올려주시는 게 확실히 효율이 조금 좋더라고요. 필요 영웅 및 주요 악세 말씀을 드리자면 상태 이상 해제 펫을 쓸 거다 그러면 신기루를 저는 안 써요. 이 자리에 다른 악세로 덱 파워 자체를 올리는 방법을 씁니다. 상태 이상 해제 펫, 연이, 포디나 스파이크 이런 것들이거든요. 블릴린도 있겠고 이런 것들은 상태 이상이 걸렸을 때 순식간에 해제를 하고 그 다음 전투가 계속되는데요. 그 전투가 계속되는 와중에 효과를 극대화시키자 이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신기루를 써주면서 상태 이상 해제 펫 같이 쓸 때보다 훨씬 더 잘 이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아예 안 넣지는 않아요. 유닛 하나 정도에는 신기루를 넣습니다. 피해 면역을 사용을 할 때 저 같은 경우 에반펫을 쓸 때는 신기루를 세 마리 정도 착용하고 사용을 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네 마리까지 쓰고 싶은데 밑에 미벨한테는 신기루가 필요 없기 때문에 세 마리 사용해주고 있어요. 상태 이상 해제 펫은 너 죽고 나 죽자, 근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이길 거야 이런 마인드고요. 피해 면역은 상태 이상 해제보다 안정적으로 조금 버티면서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램펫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피해 면역 신기루 이걸 할 것 같기는 해요. 물론 그게 연이 이런 것들하고 비교했을 때 승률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는 봐야겠지만, 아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릴게요. 상태 이상 해제 펫 신기루를 안 쓰잖아요. 이불사 둘둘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필요 영웅은 아킬라, 전플크리스 또는 스파이크예요. 전플크리스가 가장 좋고 그거에 비해서 효율은 약간 떨어지지만 스파이크로 해도 충분하다. 공격 이진영은 맨 뒤에 두 마리가 공격형 유닛이어야 됩니다. 방어모시 효율 증가가 있고요.
공격속도 증가가 있어요. 미벨, 제가 진짜 미벨 애용하는데요. 매우 쓸만합니다. 결장에서. 밍, 주문할 필요 없죠. 오늘 영상 녹화 시점을 기점으로 출첵 꾸준히 했다면 대부분 밍이 있을 거예요. 전플크리스 없을 때 아킬라, 스파이크, 미벨, 밍 이렇게 구성 가능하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액세서리는 아킬라는 불사분노, 신기루, 불굴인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태 이상 해제 펫을 쓴다 그러면 신기루를 안 쓰고, 피해 면역을 쓴다 그러면 신기루를 써준다. 또는 불사가 많다 그러면 일 분노 이 불사 매우 좋고요. 신기루도 없고 불사가 없다 그러면 일 분노 불굴 불사, 불굴 자리에 리자드리아나 바리온 이런 것들. 불사가 없다면 그냥 분노로 버텨주기만 해도 될 겁니다. 투력 낮은 구간, 마스터나 이런 구간에는 불사, 분노 이런 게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분노를 아킬라한테 주고요. 전플크리스 스파이크는 분노 악세가 필요 없습니다. 스킬에 불사 스킬이 있어가지고 그게 분노 악세 역할을 해요. 때문에 액세서리는 불사 장신구, 상태 이상 적중이 있는 스카이트리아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피해 면역을 쓴다면 신기루 써주면 좋고, 그게 아니라면 일 불사 이 스카이트리아 이거 괜찮고요. 여기에다가 상황에 따라서 만월 이런 것도 매우 좋습니다. 정 액세서리가 없다 그러면 불사 하나, 공격력 관련 악세 이런 것들 껴줘도 무방해요. 특히 스파이크, 빙결 걸린 적한테 데미지 더 많이 주거든요. 공격 아이템 꽤 괜찮은 조합입니다. 미벨 같은 경우에는 불사, 분노, 만월, 초인, 시간 역행 이런 것 때려주면 되는데요. 얘는 일단 불사, 분노가 부족할 때 이런 거를 안 써줘도 돼요. 왜냐면 상대 후열로 넘어가기 때문에 프리드라는 구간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악세 의존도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만약에 레전드 찍고 싶다 그러면 분노 껴주시고 불사 껴주시면 매우 좋아요. 밥값을 해줄 겁니다. 만월을 위에다가 꼈으면 얘는 만월을 낄 필요가 없고, 다른 애들이 만월을 안 쓴다면 만월 써줄 경우 매우 좋습니다. 특히 이사수 견제, 사수 안 쓰는 덱 상대로 매우 높은 성능을 자랑해요. 만월과의 조합. 시간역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역행은 이로운 효과 해제 발동되는 옵션을 가지고 있죠. 정 악세가 없으면 초인이나 공격 장신구 이런 거 껴줘도 무방합니다. 밍은 불사, 분노, 신기루 이게 역시 메인이에요. 일 분노, 일 불사, 일 신기루. 상태 이상 해제할 때도 그냥 신기루는 써줍니다. 근데 이거는 이 불사가 없기 때문에, 이 불사를 미벨한테 줬기 때문에, 불사 장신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거고, 일 분노, 이 불사 매우 성능이 좋아요. 피해 면역을 쓸 때는 신기루 있으면 물론 좋고요. 얘도 광역딜, 방어무시딜 매우 좋기 때문에 역시 액세서리가 부족하다면 공격 관련 악세 이런 것들을 껴주면 되겠습니다. 이호재 면역 이런 거 설명을 해드렸고요. 밑에 전플크리스 스파이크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오불사, 사분노, 삼신기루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구성을 보여드리자면 밍한테 분불신, 미스벨벳한테 일 분노 이 불사, 아킬라한테 불사, 분노, 불굴. 상황에 따라서 이분노도 해줍니다. 이분노 하면은 아킬라가 맞다가 궁극기 쓰는 모습 가끔, 아주 가끔 볼 수 있으니까. 근데 이분노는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크리스는 이스카이트리아 불사, 스카이트리아로 크리스의 즉사를 극대화시킨다. 또는 여기에 시간가속 같이 써주기도 하고, 만월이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만월을 추가해서 사용을 해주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이백팔십이 등에 있죠. 펫은 피해 면역 펫이 레이첼, 에반 있는데요. 그냥 너 죽고 나 죽자. 후열, 방어무시 효율, 이거 극대화를 위해서 그냥 연희를 기용했습니다. 이게 될까 했어요. 신기루를 안 쓰고 연희. 근데 되더라고요. 사월 이십일자 방송을 보시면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스파이크 물론 실험을 했습니다. 레전드 사 구간, 삼 구간에서 실험을 해봤는데 스파이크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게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근데 열 판당 두 번에서 네 번 정도 이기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투력이 이십일만 팔천이었는데 높은 투력이 아니거든요. 슈페 각 단계 주차 레전드 안착 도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투력이 이십일만 이상은 넘어야 레전드 도전 이런 거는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try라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십일만 오천은 넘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불사 분노 이런 것도 충분히 있고, 근데 슈페 단계에서 주차하는 데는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이 타이밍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분노 불사는 각 단계별로 확실히 있어야 되는 수치가 있습니다. 이불사, 이분노 이렇게 끼고 있는데 레전드 갈 거야. 솔직히 많이 힘들어요. 빛나는 장비 둘둘 이런 거 아닌 이상 덱 파워 자체가 엄청 세야 됩니다. 이 덱은 사수deck 견제, 사수를 안 쓰는 일반 덱 상대 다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카운터는 상태 이상 저항을 높게 만든 덱, 점플 로디를 쓰면서 전술 진영을 쓰는 덱이라든지 그런 덱들 상대할 때 점플 크리스나 스파이크의 상태 이상 스킬들 잘 안 들어가면 힘든 모습을 보여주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특정한 어떤 덱이 이 덱의 카운터다 이런 생각은 많이 들지 않더라고요. 고루고루 포디나 밍, 전플루디 밍, 전플루디 발데르, 아킬라 발데르 골고루 괜찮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추가적으로 메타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체감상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확실한 건 투력 대비 고효율 덱이라는 거예요. 이사수 상대로 꽤나 유리한 모습, 미베를 쓰기 때문에. 그게 아니더라도 일 사수만 있어도 조금 이기고 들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투 양상은 아킬라 이걸로 선타 싸움을 승리합니다. 전열에서 아킬라가 스킬을 쓰고 점프크리스 밍이 저지불가 돌진으로 돌진해요. 그 다음에 점플크 즉사, 밍, 기절, 상태 이상 스킬들 이렇게 사용을 하고 발데르나 이런 것들이 안 끌리고 상대 후열 뒤편에서 프리 딜을 하고 있습니다. 사수면은 사수 뒤편에서 프리 딜, 사수가 아니더라도 뒤편까지 넘어간 다음에 프리 딜. 점플크 밍으로 사수들 이로운 효과 해제 충분히 해줄 수가 있어요. 스파이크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실험을 한 결과입니다. 스파이크를 써도 사수들 이로운 효과의 해제 들어갑니다. 분노 빼는 거 매우 쉬워요. 분노 빠진 다음에 죽고 미벨이 거의 만피 상태에서 그 다음 전투에 진입하고 미벨로 이득을 상당히 많이 봅니다. 그 다음에 미벨이 후방에 있기 때문에 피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 돼요. 대부분은 아킬라, 크리스, 밍 이것들이 먼저 죽습니다. 미벨이 남아있기 때문에 미벨한테 어그로가 끌리고 그 사이에 아군 부활한 영웅들이 미벨한테 어그로 끌린 애들 뒤통수를 후드려 까고 미벨 죽고 다른 애들 죽고 미벨 혼자 되살아난 다음에 순간이동 스킬 쓰고 은신 스킬 써가면서 캐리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덱이에요. 특히 미벨의 분노를 착용해주는 이유, 마지막에 혼자 남았을 때 이로운 효과 해제 스킬이 대부분 바로 없습니다. 혼자 남았을 때 분노 상황에서 온갖 스킬 다 맞아주면서 상대 스킬도 빼고 이로운 효과 해제 스킬 터지면서 죽고 부활하고 그걸로 이득을 보는 거예요. 제 방송, 지난 방송들을 많이 보시면 미벨로 이득 보는 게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난번 결장 관련 방송을 보시면 딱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옛말에 이르기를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이런 말이 있죠. 전체 랭킹 구백육십칠 등 영상을 만드는 오늘 돌려봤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전플 루디, 전플 발데르, 밍, 정클, 스파이크 덱입니다. 아이템 껴있어요, 상대방들. 전투 양상 어떻게 되는지 보십시오. 여기서 아킬라 어그로 끌고 있죠. 그 다음에 전플 크리스 밍 돌진합니다. 미벨 아킬라 지나서 가고 있어요. 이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자, 전플 크리스가 상대 한가운데에 떨어지죠. 저지불가 돌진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는 전플 크리스 즉사와 상대 기절 같이 들어갑니다. 미벨은 이 와중에 전설 클리어 뒤편에서 사수형 프리 딜하고 있죠. 그리고 전투가 계속됩니다. 전투는 어디서 되느냐? 아킬라 주변에서 전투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벨 프리 딜은 계속돼요. 아킬라 주변에서 지지고 볶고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전플 루디 다이했죠. 밍의 방무댐, 전플 크리스의 즉사 로또 이런 것들 터지고 먼저 불사가 빠지기 시작하는 적군. 상대 점수도 오천팔백사십구 점이에요. 현재 오천팔백사십구 점이면 낮은 점수가 아닙니다. 전체 랭킹 천 등 안에 있는 분이에요. 여기에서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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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하는 와중에 미벨 프리 딜 계속 만피어. 전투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밍 죽고 아킬라 죽고 상대 유닛 네 마리 살아있는 상태. 미벨 아직도 프리 딜. 전설 클리어를 괴롭혀 주는 바람에 전설 클리어 다이. 그리고 전플 루디가 미벨을 어그로 봅니다. 아군 아킬라 살아있는 상태. 크리스 죽었다 살아나고 크리스 스킬 쓰고 아킬라 스킬 사용해주고 여기 방어력 증가가 아킬라 스킬이에요. 미벨은 아직도 만피어. 미벨한테 이로운 효과 해제가 들어갔죠. 방어력 증가 때문에. 이거 개꿀이죠. 전투 결과 아킬라, 미벨 살아남은 상황으로 승리로 마무리. 상대방 아이템 껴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의 방향으로 전투가 이루어지는 모습이에요. 미벨이 죽었다 살아나면 이불사기 때문에 위장까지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기분 좋은 모습인데요. 상대방도 아킬라, 크리스, 미벨, 밍, 램펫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반갑다. 근데 램펫이죠. 저는 연이펫이고 안정성에서 램펫이 우위. 그리고 이분이 저보다 투력이 조금 높아요. 이십이만 이상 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미러 덱, 램펫 차이, 투력 차이, 제가 안정성에서 딸려요. 그래서 패배하는 모습. 먼저 불사 이렇게 되면은 조금 약간 힘듭니다. 아니네요. 이겼네요. 아, 이거 다음에 다른 미러 덱에 질 거예요. 뭐지? 아무튼 이런 모습. 그 다음 포디나 쌍수deck 상대로의 모습이에요. 자, 상대방 무기 반짝반짝합니다. 아이템 착용하고 있는 상태. 여기에서 아킬라한테 포디나가 뛰죠. 아군 유닛들은 포디나한테 어글 잡혀 있고요. 근데 미벨은 상대 주주한테 어글 잡혀 있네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딱 합니다. 전투가 아킬라 주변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미벨은 상대 후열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딜을 하고 있습니다. 피가 까였지만 위장 상황. 이제부터 프리 딜. 전투가 이루어지고 상대 전면 한번 시켰습니다. 밍의 이로운 효과 해제 스킬로 그 다음에 유닛들 부활 벌떡하고 네 마리 동시에 당연히 아군 유닛들 세 마리 따였죠. 근데 미벨은 상대 뒤편에 있죠. 이로운 효과 해제 스킬 범위가 아닙니다. 여유롭게 후방에서 애들 마무리. 미벨 분노불사 빠지지도 않았어요. 상성상 이득을 보는 느낌이 확실히 있죠. 자, 슈페 일, 레전드 사, 오 이런 구간에서 포디나 쌍수, 미벨 쌍수, 루디 쌍수 이런 거 많이 보이잖아요. 상성상 미벨이 저격 충분히 가능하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스무 판을 했습니다. 점수를 구백오십칠 등에서 백삼십 점을 한 큐에 올렸어요. 승률은 십칠 승 삼 패. 물론 이 와중에 장비를 뺀 분도 있으시겠지만 그런데 그거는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아는 거예요. 그분들이 장비를 꼈다고 무조건 지는 건 아니겠죠. 이십일만 칠천 연이 신기루 밍 하나만 쓰고 이런 덱으로 이렇게 점수를 한 번에 올릴 수가 있다. 이 정도의 효율이 나온다. 전체 랭킹 이백 위권 밖 레전드 삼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도 승률이 안 나오는 게 아니다. 여기 보면 다들 막 이십이만 오천, 이십이만 팔천, 이십이만 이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십일만 천대 많이 없습니다. 근데 반가이 충분히 나와요. 이것저것 실험만 안 하면. 스파이크 실험도 이 구간에서 했는데 열 판 중에 이기는 판이 발생을 한다. 아이템 끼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좋을 겁니다. 보기와는 달라요. 전플 크리스와 스파이크, 미벨 이것들을 쓰기 때문에 액세서리 영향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분노 아킬라한테 주시고 불사 밍한테 주시고 남으면 스파이크, 미벨 차례로 주시면 돼요. 삼 불사, 사 불사부터 스파이크, 미벨 얘네들한테 하나씩 채워주시면 될 겁니다.
미벨 프리 딜 구간 많이 나오는 편이니까 분노 불사악세는 미벨한테 마지막으로 채워주세요. 이거 추천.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여러분, 결장 연구 꾸준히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덱 정보들 수집하고 체득하고 있는 와중이니까요. 방송 시청 부탁드리고 앞으로 이런 영상 꾸준히 올릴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